로또는 분석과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역으로 본 자료는 로또 당첨을 보장하지 않으며 자기 책임하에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데 참고하시고 소액으로 즐기세요. 이번 영상의 내용입니다. 1164회 복귀, 50인수의 의미, 시도 중인 1등 당첨 진행 상황, 1165회 순으로 진행합니다. 시작합니다. 1164회입니다. 제외수 당첨 2개, 고정수 당첨 2개, 추가 고정수 당첨 1개, 역인 당첨 5개, 제외수 외의 수 당첨 3개입니다. 회원자료입니다. 첫 조합은 1등 조합 포함했습니다. 그러나 조건 자동화 실패입니다. 초기라 다른 것을 또 했습니다. 첫 조합은 1등 1개, 2등 1개 성공. 그러나 조건 자동화 실패로 최종 5등 당첨되었습니다. 최종 14개 남아서 5등 10개 당첨되었습니다. 곧 더 안정이 될 겁니다. 먼저 50인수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안 되니 이를 설명합니다.
제거틀입니다. 조합이 6개 입력되어 있습니다. 조건은 50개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형식은 제일 위에 최소, 그 다음 최대, 그 아래 대상수를 세로로 입력합니다. 빈칸 순서 관계없이 아무 곳이나 입력하면 됩니다. 조건이 아무것도 입력 안 되어 있어도 50 표시하고 조건 하나 틀릴 때마다 1씩 차감됩니다. 이 조합을 1등 조합으로 가정하고 조건이 틀리는 데 따라 50에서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봅니다. 쉽게 이 1등 조합에 포함된 수를 제외수로 입력해서 봅니다. 13을 제외수로 입력합니다. 최소 0, 최대 0, 아래 13 입력하는 거죠. 지금 계산. 조건이 틀려서 50에서 1 빼니 49가 됩니다. 19도 제외수로 입력합니다. 현재 49인데 계산합니다. 1이 더 차감되어 48이 됩니다. 이번에 20과 44를 제외수로 입력합니다. 1등 조합에 있는 수인이 조건이 4개 틀리게 됩니다. 따라서 50 빼기 4에서 46이 되는 거죠. 조건 4개 틀리면 1등 조합이 46인수가 됩니다.
그 외 49인수는 조건 4개 중 하나가 틀렸다는 뜻이죠. 50개 조건을 입력해서 조건 4개 틀리면 46인수의 1등 조합이 포함된다는 거죠. 기존에 하던 것은 50인수 즉 조건 다 맞는 경우를 한 겁니다. 좀 더 잘 될 것 같죠? 실제도 그렇습니다. 카페 공개 고정수를 안 봤네요. 당첨 1개 포함입니다. 계속 보고 있는 부분인 당첨 5개가 포함되는 조건입니다. 회차별 최대 당첨수인데 이렇게 한 개 조건이 당첨 5개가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여기 당첨 5개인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48개인데 이 중 당첨 5개 포함 조건이 있어 700만 개 정도 조합에 1등 조합이 포함 안 됩니다. 무슨 소리냐? 이 조건들을 최소 0, 최대 4에 전체 45개 선택수로 조합 추출하면 1등 조합이 포함 안 되죠. 이것이 이해가 안 되면 50인수 의미 다시 보시고 보세요. 49인수에 1등 조합 포함되고 그 개수는 100만 개 조금 넘습니다. 그 외 50인수와 48 이하인수 700만 개는 제거 조합으로 사용할 수 있죠. 거의 조합 700만 개입니다. 이 제거 조합을 제거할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제거합니다.
그리고 다른 제거 조합도 여럿 있습니다. 당첨 6개인 조건도 보입니다. 따라서 이 조건들을 최소 0 최대 5와 선택수 45개로 조합하면 1등 조합이 포함 안 됩니다. 그 개수는 400만 개 가까이 됩니다. 당첨 6개, 5개 조건들이 보입니다. 이 또한 같은 방법으로 조합하면 1등 조합이 포함 안 되죠. 당첨 5개 이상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으니 45 이상 인수 조합에는 1등 조합이 포함 안 됩니다. 그 개수이고요. 이런 식으로 1등 조합 포함된 조합들에서 1등 조합 포함 안 된 조합을 제거해서 1등 조합을 남기는 겁니다. 800만여 개 전체 조합에서 제거해도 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해 조건 제거 자동화로 조합 제거해 완성합니다.
화면처럼 조건 제거 자동화 부분이 많이 실패해서 그 결과 5등 10개 당첨되었습니다. 잘 지켜보세요. 미리 회원 가입해서 같이 하셔도 됩니다. 1165회입니다. 제외수, 고정수, 추가 고정수. 이 부분 평소보다 조금 개수가 작습니다. 제외수 외의 수. 이상입니다.